세탁기가 고장났거나 예전 모델이라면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옷 세탁하고 나서 빨래가 제대로 안 됐거나 세제 자국이 남아있거나 심지어 냄새가 나는 경우. 또 어때요? 드럼 세탁기라는데 소리는 요란하고 물은 물대로 쓰고 세탁은 영 만족스럽지 못했던 기억들. 세탁이라는 게 매일 하는 것도 아니면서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은지 한숨만 나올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죠. 근데 그런 날도 끝났습니다. 제가 오늘 완벽한 빨래 라이프를 완성시켜줄 제품을 하나 소개해드릴 건데요. 바로 삼성 더블유더블유 구십 티 삼일공공 케이더블유 구 킬로그램 모델이에요. 이 세탁기는 첫인상부터 남다릅니다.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이라 어디에 두어도 무조건 잘 어울려요. 빌트인 형태라 공간 활용도 정말 기가 막히죠. 그런데 이건 단순히 예쁜 디자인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가장 큰 장점은 뭐냐? 말 그대로 세탁의 신세계예요. 이 마크로 보장된 에너지 효율성, 매일 돌려도 전기요금 걱정 없는 저소음 시스템, 그리고 구 킬로그램이라는 넉넉한 용량까지. 이거보다 실용적인 세탁기가 있을까요? 옛날에 세탁기 돌리고 나서도 뭔가 개운하지 않아서 다시 헹궈본 경험 다들 있으시죠? 삼성 더블유더블유 구십 티 삼일공공 케이더블유는 강력한 드럼 회전력 덕분에 세탁물을 깨끗하고 빠르게 처리해줘요. 세제를 완벽히 헹궈내니까 옷을 입을 때 찝찝함이 남지 않습니다. 시간 절약되죠. 물 절약되죠. 세탁 끝난 빨래에서 나는 상쾌함까지. 진짜 돈 버는 세탁기라고 볼 수 있어요. 또 이 제품의 특별한 점은 바로 자동 모드로 세탁 시간을 최적화시켜준다는 거예요. 빨래 양을 알아서 감지해 세탁부터 헹굼, 탈수까지 효율적으로 딱딱 맞춰줘요. 세탁이 끝났는데도 깜빡하고 한참 뒤에 발견하는 일종의 방치 빨래 걱정. 걱정 마세요. 더블유더블유 구십 티 삼일공공 케이더블유는 세탁 끝난 후에도 속 공간이 쾌적하게 유지되도록 설계되었거든요. 이렇게 기능도 훌륭한데 보기에도 고급스럽죠. 매일 빨래 때문에 스트레스 받느니 딱 지금 선택하세요. 삼성 더블유더블유 구십 티 삼일공공 케이더블유 구 킬로그램 한 대만 있으면 더 이상 머릿속 빨래 걱정은 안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클릭하세요. 선택은 지금입니다. 이 정도면 이미 사고 싶어지는 마음이 들지 않으셨나요? 진짜 고민할 게 없습니다. 매일매일 사용할 세탁기, 한번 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최소 몇 년은 함께해야 할 가전제품인데 이렇게 실용성과 디자인, 효율성까지 모두 갖춘 제품이면 말 다 했죠. 무엇보다 내가 왜 진작 이걸 안 샀지 싶은 사용자 리뷰가 줄줄이 쏟아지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기회는 지금밖에 없어요. 이 인기 모델은 늘 입고되자마자 대란인 거 아시죠? 망설이다 놓치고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 바로 삼성 더블유더블유 구십 티 삼일공공 케이더블유로 똑똑하고 만족스러운 선택을 하세요. 빨래도 일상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거랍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수많은 제품을 비교하고 선별하였습니다. 자세한 정보 및 최저가 구매 링크는 아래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